다음 소식입니다. 아, 범죄를 저지르는 우리 청소년들의 연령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 청소년 가운데 학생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눈에 띄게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우리나라 남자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술 마시고 담배 핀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박태경, 송재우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지난 팔십구 년 칠월 이후 서울 보호관찰소에 수용된 육천오백팔십이 명의 보호관찰 대상자를 직업별로 보면 무직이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지만 학생과 학원생들도 삼십육 퍼센트나 됐고 근로청소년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가운데 특히 학생과 학원생이 차지하는 비율은 지난 팔십구 년만 해도 이십사 퍼센트에 그치던 것이 작년에는 사십이 퍼센트가 넘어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근로청소년의 비율은 근로조건 등의 개선으로 감소세를 보여 지난 팔십구 년 이십삼 퍼센트에서 지난해에는 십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보호관찰 대상자들을 연령별로 보면 십육, 십칠 세가 전체의 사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십팔, 십구 세는 삼십이 퍼센트였으며 십오 세 이하도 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십오 세 이하의 소년범은 해마다 증가 추세를 보여 지난 팔십구 년에는 전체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작년에는 전체의 이십일 퍼센트나 차지해 범죄의 저연령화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들이 저지른 범죄는 절도와 폭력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 본드 흡입도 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특히 여자의 경우 남자보다 본드 흡입 비율이 컸습니다. 범죄 동기는 나쁜 친구와 어울려서가 가장 많아 절반을 넘었고 그 다음은 유흥비 마련을 위해서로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범행 동기 가운데 유흥비 마련은 지난 구십 년에 비해 작년에는 사십육 퍼센트나 늘어 사회의 퇴폐 향락 분위기가 청소년들의 범죄를 부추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곽태경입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품행은 어떠한가? 남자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술을 마시고 절반 이상은 상습적으로 담배를 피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대학교 부설 한국약물남용연구소가 올해 강원지역 남녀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천여 명을 대상으로 약물 남용 실태를 조사한 결과 이 밖에도 여학생들은 이십일 퍼센트가 술을 마시며 오 퍼센트 가까이가 담배를 피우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이들 남녀 학생들의 삼십칠 퍼센트는 진통제를 복용한 경험이 있으며 십 퍼센트 정도가 카페인이 든 각성제를 복용하고 있고 소수이긴 하지만 대마초를 피우는 학생까지 있었습니다.
어, 강원도 학생들이 저희들이 그동안 조사해 보면은 전국에서 좀 수치가 낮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전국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수치보다는 좀, 저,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약물 남용 문제가 감소되지 않고 어떤 면에서는 부분적인 약물에 대해서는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청소년들의 이러한 약물 남용 원인은 부모와의 정서적인 관계 그리고 친구의 영향 등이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한 학교 주변에까지 술집 등이 들어서 있는 불건전한 교육 환경도 큰 요인으로 꼽히고 있어 그동안 올바른 교육 환경을 만드는 데 무관심해온 우리 모두에게 맹자를 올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이사를 세 번이나 간 맹자 어머니의 정성이 더욱 새삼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재우입니다.